Mission 티비 김영철 선교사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에게 그 인앤아웃 선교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미국에서 가장 유명한 햄버거 중에 하나가 바로 인앤아웃입니다. 이 인앤아웃 햄버거를 천구백사십팔 년도에 어, 한 부부가 시작합니다. 아주 작은 가게였어요. 근데 여러분, 그분들에게는 어떤 소망이 있었냐면 복음을 전하고 싶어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콜라 밑에 보잖아요. 그러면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이게 인앤아웃 여러분 핵심입니다. 이분들은 여러분 이 햄버거 가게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고 싶었고 복음을 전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인앤아웃 선교를 하고 싶었어요. 인앤아웃의 여러분 뜻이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는다. 그, 그 말씀에, 어, 이 함축에서 인앤아웃이라고 불렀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 인앤아웃 햄버거 한번 보세요. 이 인앤아웃 햄버거 이 봉지 밑에는요 뭐라고 되어 있냐면, 아, 여기가 아니네요. 여기네, 여기. 자, 여러분 보세요. 여기에 밑에, 어, 잠언 이십사 장 십육 절 말씀이 있습니다. 의인은 일곱 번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거니와 악인은 멸망한대요. 그러면서 이 인앤아웃 창립자는 어떻게든 복음을 전하고 싶었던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사는 사람들은 절대 끝나지 않는다. 우리의 싸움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그러면서 늘 소망했던 거죠. 자신들의 비즈니스를 통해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고 싶었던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런 햄버거를 통해서 진짜 복음을 전하고 싶어 했던 거예요. 이들의 비즈니스의 목적이 하나 있습니다. 복음이었습니다. 복음. 복음 전파. 여러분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을 전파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우리 그리스도인이잖아요. 그러니까 오늘 인앤아웃이 천구백사십팔 년도에 시작해서 여러분 이 가게는 냉장고가 없습니다. 신선도로 승부를 봅니다. 그러니까 미국인들이 가장 인정하는 패스트푸드점이 인앤아웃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저는 Moving Mission을 진행하는 중에 잠깐, 어, 짬을 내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이 인앤아웃 선교처럼 이 햄버거 하나를 만들더라도 복음을 위해서 어떤, 어떤 우리가 영역에 있든지 정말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비즈니스를 하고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우리가 달려가고 하나님 앞에 선다면 하나님은 정말 만배의 복을 더해 주신다는 걸 이 인앤아웃을 통해서 미국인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미국인들은 믿든 믿지 않든지 간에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을 생각하고, 그리고 여러분 잠언 이십사 장 십육 절, 의인은 일곱 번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거니와 악인은 멸망한다라고 하는 이 말씀을 기억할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삶의 목표 또 목적은 어디에 있습니까? 정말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삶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는 이 인앤아웃의 선교, 인앤아웃의 역사, 인앤아웃의 그런, 어, 미션을 향한 열망처럼 우리도 여러분, 우리가 어떤 공부를 하든 또 어떤 곳에서 누군가를 섬기든 무엇을 하든지 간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을 전하는 그런 인생을 살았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저는, 어, 대단한 어떤 성공이나 대단히 큰 어떤 목회나 유명해지는 어떤 그런 어떤 삶의 목회의 비전이 없습니다. 그냥 저희가 맡겨주신 한 영혼을 위해서 일 년이든 이 년이든 또 삼 년이든 또 지쳐 쓰러져가는 어떤 선교사님, 목사님, 또 그런 약한 영혼들을 섬겨가는 그런 복음 전파를 위해서 지금 이 Moving Mission, 이 알브이 캠핑카를 통해서 사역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때로는 쓰러질 때 있잖아요. 넘어질 때 있잖아요. 그쵸? 그때 꼭 기억하세요. 여러분의 삶이 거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 그냥 여러분 우연히 세상에 태어나게 하시지 않았단 말이에요. 하나님은 여러분을 향한 목적이 있으십니다. 여러분 너무 귀하십니다. 여러분의 삶 가운데 여러분을 향하신 그 하나님의 비전, 또 하나님의 선교를 기억하시면서 여러분 절대 포기하지 말고 다시 일어나십시오. 그래서 다시 일어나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정말 존귀하게 쓰임받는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잠깐 이제 힐링 캠프 마치고 이십삼 차 힐링 캠프를 마치고 지금 드-, 돌아가는 길에 인앤아웃에 들렸습니다. 저는 인앤아웃을 진짜 좋아합니다. 마치 한국의 김치찌개처럼 좋아하는데요. 이 먹을 때마다 은혜가 돼요. 그래서 이 창립자 지금은 삼 대째 이제 삼 대에 거쳐서 인앤아웃을 하고 있는데, 인앤아웃의 이 말씀을 보고 이곳에 올 때마다 아, 정말 복음을 위해서 십자가의 복음을 전파하기 위해 그 목적을 위해 살아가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이렇게 세워주시는구나, 사용하시는구나, 그런 마음을 갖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꿈은 절대 소멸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비전은 태풍이 몰아치고 그 어떤 시련과 역경이 닥쳐온다 할지라도 여러분 절대 무너지지 않습니다. 너무 여러분 때로는 우리가 실패하고 좌절할 수 있어요. 건강을 잃어버릴 수도 있습니다. 재산을 잃어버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복음을 잃어버리지 마십시오. 우리의 심장이 뛰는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능, 십자가의 복음을 가지고 살아간다면 하나님은 우리를 다시 사용하실 것입니다. 여러분 존귀하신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그래서 하나님께서 정말 여러분을 귀하고 존귀하게 사용하시는 그런 인생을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저는 너무 작고 작아서 이렇게 작은 사역을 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한 우리 목사님으로부터 너무 고맙다고, 우리 가정이 정말 그리스도 안에 쉼을 취하고 돌아간다고 하면서 한국으로 향하는 이 목사님의 감사의 고백을 들으면서 또다시 주님의 마음을 느낍니다. 여러분 마지막 한 영혼, 그 한 영혼이 우리 인생, 우리 삶의 가장 위대한 미션일 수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십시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용하시면 우리가 어디 있든지 간에 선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선교에 동참할 수 있고 그 하나님의 선교에 쓰임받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 하나님의 선교를 위해 부름받은 우리가 정말 존귀하신 그 하나님 앞에서 위대하게 쓰임받은 그 날들이 있기를 소망해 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고 하나님 앞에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생명의 면류관을 우리에게 주신다고 하셨잖아요. 그 생명의 면류관을 쓰는, 또 상급받는 그런 인생을 우리 인생 가운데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소개하겠습니다. In-N-Out 선교. 콜라 하나를 팔더라도 인앤아웃을, 그리고 이 프라이를 하나를 만들더라도 밑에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을, 그리고 이 밑에 햄버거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을 기록해서 한 영혼에게라도 더 예수님을 전하고 싶어 했던 In-N-Out 창립자의 그 복음을 향한 뜨거운 열정과 사랑과 헌신을 본받아서 우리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 정말 쓰임받는 In-N-Out 선교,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고, 들어와도 전도하고 나가도 전도하고, 먹든지 마시든지 전도하고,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살아있는 모든 삶 그 현장에서 선교사적 삶을 살아가면서 내가 그리스도의 증인이다, 내가 십자가의 증인이다라는 그런 사명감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쓰임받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있는 그 현장이 선교지이고 우리가 여러분 세상 속의 선교사들입니다. 복음을 위해서 절대 멈추지 말고 다시 한번 일어나서 하나님의 꿈을 꾸는 그런 멋있는 인생을 바로 여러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저는 아주 작은 작은 헌신 또 도네이션을 받아서 선교사님도 섬기고 정말 죽어가는 영혼들을 섬겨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인생 가운데 정말 위대한 비전 앞에 헌신하고 싶다면 여러분 믿음의 동역을 한번 기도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기도로 동참해 주시고 또 이 사역에 직접 한번 동참해서 섬겨주시고 그리고 재정으로도 섬겨주신다면 하나님의 사역이 더욱더 확장되는 사역 앞에 정말 귀하게 쓰임받을 것 확신합니다. 여러분, 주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여러분 축복합니다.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 하나님의 선교에 동참한 하나님의 종들을 축복하시고 저들의 가정에 인앤아웃의 복이 있게 하시고 인앤아웃의 창립자가 천구백사십팔 년부터 오늘 이천이십 년까지 복음을 전하고 싶어 했던 그 열망을 우리도 갖게 하여 주셔서 우리가 먹든지 마시든지 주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믿음의 증인들, 복음의 선교사들, 선교지에서 몸부림치며 헌신하는 그런 인생을 살다 하나님 앞에 상급받는 인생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